김문수를 패싱하고 외부인사 한덕수를 국힘이 지원하고 있다. 어제 차명진이 유튜브에서 폭로한 거. 자, 5월 4일 일요일 이때 이 한덕수의 이 스케줄 체크를 국민의힘 홍보국에서 합니다. 그래서 이 문서를 만들어가지고 이 일정을 잡아주고 배석 뭐 이정현 대변인. 이정현 대변인은 뭐냐면은 한덕수의 대변인이거든요. 이것도 되게 웃겨. 이정현 씨 지금 국힘당 소속이잖아요. 왜 국힘당 소속이 저 무소속 후보 대변인 하고 있습니까? 이것도 웃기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국힘당이 만들었다. 이거 안 만들었다 그러는데, 아니 안 만들었다고 이 해명하는 내용이 다 만든 것처럼 들려져요. 그 사람들. 자, 이날 국힘의 공식 대선 후보는 김문수였는데 아직 출마도 안 한 한덕수를 국민의힘 소속 대선 후보로 실무 지원하는 일이 자행되고 있다. 대변인 이정현 배석이 명시되고 있고 한덕수 일정이다. 대선 후보 사진 찍기에 국힘당 사무처 직원이 지원한다고 명시되어 있다. 국힘당이 개입된 문건이다. 김문수를 패싱하고 외부인사 한덕수를 국힘이 지원하고 있다. 실제로 이 문건대로 한덕수 일정이 진행되어서 단순 참조용이 아니라 실제로 지원을 하고 있다. 특히 사진 촬영을 했다. 한덕수가 국힘당 대선 후보 자격으로 사진 촬영을 했다. 이건 윗선의 지시 없이는 불가능한 얘기다. 자, 국힘당 그 후보들이 막 사진을 찍었는데 거기에 슬쩍 한덕수도 국힘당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와서 사진을 찍고 왔어요. 그 문건이 발견된 거거든요. 이거는 타당 선거운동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 88조 명백한 위반이고, 돈을 누가 냈습니까? 아니 한덕수 자기가 냈다 그러는데 나 이거 영수증 보고 싶은데 안 냈을 것 같은데, 이 상황 자체를 볼 때는. 왜냐하면 국힘당 후보들 같은 경우는 아마 당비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한덕수도 지금 자기들 얘기는 한덕수도 단일화되면 국힘당 후보가 될 수 있으니까 지원했다 그러면 한덕수도 돈을 안 냈을 거 아니냔 말이에요. 그럼 그 정치자금법도 위반이지. 그래서 이들 프로그램이 명백한 비양심 불법이 알면서도 실행하고 온 한덕수의 후한무치. 아, 이건 심각한 거죠. 이건 뭐 도덕성, 뭐 한덕수야 도덕성이 있겠냐마는. 그리고 이제 이 국힘당 지도부. 지도부는 뒤에서는 한덕수를 지원하면서 단식농성하면서 단일화 압박을 하고, 뭐, 이거 완전 이거는 한덕수하고 국힘당 지도부가 짬짬이 해버린 거 아닙니까, 이게. 근데 여기 대해서 이제 이 국힘당 지도부가 반박하는 게 더 웃겨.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것 해당 행위라 그러는데, 그럼 고발해. 왜 고발 안 해? 스튜디오 예약 당시만 해도 김문수 후보가 즉각 단일화 협상한다고 해서 사진 찍을 시점에 누가 우리 당 후보가 될지는 실무자로서 알 수가 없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 말이 되는 얘기예요, 이게? 아니, 김문수가 후보였고 한덕수는 출마 선언도 안 하고 있었는데, 김문수가 이미 당선 공고증을 받았는데 단일화 협상한다 그러니까 누가 될지 몰라가지고 후보를 위한 스튜디오를 예약하고 김문수 후보 사진 찍을지 한덕수를 찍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다른 시간에 다른 업체 사진을 찍는 일정 잡는 것보다 두 후보 모두 단일화 대상에게 편의상 맡겠다고 해서 아니 이게 해명이냐고. 그러니까 한덕수한테 해줬단 얘기잖아요. 해줬단 얘기고. 아니 이거 쉽게 얘기하면은 단일화 대상이니까 한덕수에게 서비스를 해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해줬다는 얘기잖아. 이게 왜 가짜뉴스야. 그러면은 용역도 제공해줬을 뿐 아니라 마찬가지로 비용도 제공했을 거 아니야. 그럼 정치자금법으로 한덕수 체포해야지 이거는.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게 부도덕하다는 거거든. 단일화를 하겠다는 사람이 그 당의 8강전, 4강전, 결승전 통과한 후보가 있는데 그 후보가 받는 용역 서비스랑 똑같은 거를 미리 받고 있으면서 준비를 하면서 자기는 무소속으로 하고 김문수는 국힘당으로 단일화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이런 용역 서비스를 받고 싶었으면은 8강전부터 들어오든지 아니면 4강 땐 들어왔어야죠. 이거 아주 부도덕한 일이지. 비용은 당연히 한덕수 후보 측에서 지불하는 통보 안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김문수 쪽에서 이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세금 계산서나 영수증 같은 거. 안 냈을 겁니다, 이거 아마. 한 후보 측에서도 일정을 만드는 분이 있는데 저희는 그런 일정을 만들지 않았다. 아니 근데 왜 국힘당 홍보실 직원의 이 전화번호가 적혀 있어? 만들지 않았다면서. 자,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한덕수 후보 측 일정 문서고 팀장 전화번호가 적힌 이유는 스튜디오 위치를 전달한 당사자로서 컨택 포인트로 <laughs> 국힘당 홍보실의 직원이 찍혔다는 얘기는 뭐야? 컨택을 국힘당 홍보실장 했다는 얘기잖아요. 불법으로 한덕수 지원한 거야. 지원해놓고 뭘 가짜뉴스야, 가짜뉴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문수가 할 말 있는 거죠. 특히 당 지도부한테는 아주 세게 할 말 있는 거죠. 만약에 이거 김문수가 마음 먹고 작정하고 이거 칼부림하기 시작하면은, 아유, 지금 이재명 쪽이 지금 특검 법안을 지금 막 만들고 있는데, 이거 뭐 한덕수 플러스 권영세, 권성동 다 감옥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아, 이거 명백한 불법 공선법 위반에다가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니까?